안녕하세요. 뜨락식물입니다. 가을입니다. 가을. 감이 익어갑니다. 감이. 단감이 익어갑니다. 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이 너무나도, 노래 가사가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다마는 <laughs> 너무도 가을은 풍성한 가을입니다. 풍성한 가을. 요거 단감인데 해마다 우리가 감은 맛있게 먹는 편입니다. 원래는 지금 10월 중순이 지났고 말이 다 돼 가는데 아직 감 색상이 선명하게 익지는 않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단감은 조금 덜 익어도 먹을 수 있으니까 원래는 일찍 좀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은 제가 11월 초에 저 멀리 유럽으로 가기 때문에 가면은 한 보름 장기간 집을 빼야 됩니다. 그래서 요 우리 신랑은 요 가을 되면은 참외 하우스 정리한다고 바빠갖고 전에도 한번 요 단감 올렸는 적이 있는데 참외 하우스 준비한다고 감한테는 손을 못 댑니다. 전적으로 이 감은 제 담당입니다. 제 담당. 제 담당인데 한 해 한 해 저도 이제 몸이 힘들었어. 삼촌 보조 삼아 감을 따고 작업하고 뭐 포장을 하고 뭐 했는데 이제 힘이 딸렸어. 힘들었어. 우리 아들한테 오락했습니다. 오락해가 오늘 요 감을 수확 다 할 건데, 우리는 감을 요 두 종류가 있습니다. 요 단감하고 저쪽에 보면은 대봉감이 여기서부터 대봉감인데 아직까지 좀 더 놔둬도 되는데 11월 초쯤 돼야 우리 따고 이랬는데 일찍 좀 일찍지만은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요 대봉은 좀 더 놔둬도 될 것 같고, 어차피 얘는 홍시를 먹기 때문에 좀 익을 만한 거는 좀 따서 내고 주문 받았는 거 내고 좀 덜 익었는 거는 놔뒀다가 우리 또 식구들 뭐만 되니까 오늘은 요 감을 수확해야 되는 날입니다. 다행히 오늘 한 며칠 엄청 추웠는데 며칠 전에 첫서리 내리고 살얼음 얼고 며칠 엄청 춥더니만은 오늘은 완전 여름입니다. 여름. 이렇게 작업을 하면은 좀 많이 덜 것 같아요. 해마다 우리 대봉감은 좀 많이 크더라고. 이렇게 막 22개, 23개, 4개까지 들어가면은 뭐 한 10kg 한 박스 되고, 이렇게 아주 큽니다. 이렇게. 짜랑짜랑짜랑짜랑짜랑짜랑. 작년에는 이게 젓갈을 좀 안 해줘 가지고 젓갈을 좀 덜 해가지고 많이 그래도 굵은 거는 굵은 건데 골고루 굵지는 않았는데 원래는 막 이렇게 우리 신랑이 막 전지를 젓가가 아니고 젓가도 해줘야 되지만은 전지를 강전지를 싹 해버려 가지고 원래는 골고루 골고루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굵은 것 같아. 가을 되면은 감하고 막 추수할 게 많습니다. 가을 되면은. 겨울이 제일 좀 한산하죠. 삭막하고 또 겨울은 겨울 맛이 나기는 납니다만은 이렇게 대봉감 아주 이렇게 오늘은 갈대가 감 수확을 하기 위해서 감밭에서 영상에 한번 담아보고 있습니다. 꽃님 여러분들 모두 모두 행복하고 건강하세요. 뜨락식물이었습니다.